근데 여러분들은 알아놔야 돼. 자연의 법칙을 범죄에다 연결하면 안 돼. 자비에다 연결해도 안 돼. 인연에 연결해도 안 돼. 그거는 대자연의 어마어마한 법칙이야. 식물의 세계는 생존 경쟁. 알았지? 네. 나무가 작은 나무는 큰 나무 밑에서 못 자라. 근데 인간은 큰 인간 밑에 작은 인간이 성공을 해. 큰 인간을 만나야 돼. 맞아, 맞아. 네. 나무는 큰 나무만 만나면 못 자라는 거야. 큰 나무를 떠나서 자라야지. 큰 나무 밑에 가면 그늘 때문에 못 서지? 네. <clears throat> 인간은 안 그렇죠? 네. 그러니까 자연의 법칙에 인간을 적용하면 되나 안 되나? 된다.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식물은 드문드문 자라야 그 식물이 태양과 광합성을 할 수 있어. 식물은 생존 법칙이지? 태양을 먼저 누르는 사람이 이겨버려요. 나머지 밑에 풀은 다 말라 죽어요. 그지? 그러면 인간의 생존 법칙은 뭐예요? 공존공영이지? 인간은 말이야, 큰 사람 밑에 작은 나무 있어도 살고, 작은 사람 밑에 큰 사람이 태어나도 살고, 서로 사는 거야. 서로 살려주니까 공존공영.